그저께 아주 친한 동생이 찾아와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눴습니다. 근처에 있는 큰 교회에서 주일학교 교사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 믿음의 다음 단계, 신앙의 다음 단계로 가는 이 얘기를 서로 이렇게 나누다가 교사, 교사면 학생들의 수준을, 믿음의 수준을 좀 평가를 하고 그 다음 단계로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고 지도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서로 나누고 있다가 그 동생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형님, 믿음의 판정권자는 하나님이신데 저희들이 어떻게 그 믿음을 주관적으로 판단하고 평가해서 그 다음 단계로 나간다는 것 자체가 좀 어려운 개념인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구원을 얻는 문제까지 얘기를 하는데, 구원을 얻는 것이 믿음의 문제인데 그 믿음이라는 것 자체가 너무 주관적이고 상대적인 것 같습니다. 누군가를 보면 자신이 믿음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살지만 그의 사는 모습이 믿음이 꼭 없는 것 같고, 또 누구는 아유 저는 믿음도 없고 약합니다 라고 하면서도 사는 삶이 아주 예수님 닮은 착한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나 주관적이고 너무나 상대적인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결국 이런 얘기는 구원을 얻기 위한, 즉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기준이 믿음이다 라는 것인데, 이 믿음이 과연 천국에 들어갈 만한 수준의 믿음일까 아닐까라는 걱정에서 오는 그런 것이었죠. 그래서 예수님의 천국 비유를 저희들이 한번 묵상해 보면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수준의 믿음은 어느 정도일까? <laughs> 어느 정도일까? 어느 정도일까라고 얘기하기 전에 기준이 뭘까? 한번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 절부터 이십오 장 전체를 다 읽어보고 싶었지만, 특별히 오늘은 열처녀 비유를 중심으로 해서 어, 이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고 못 들어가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를 한번 다시 한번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에서 분명한 게 있는데요. 이건 뭐 이견을 달 수 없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누군가는 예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는 거고 누군가는 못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게 인자가 다시 올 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이 일이 반드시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는 어느 누구도 이견을 달고 다른 해석을 달 수가 없습니다. 너무 분명하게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런데 마태복음 이십사 장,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이십사 장 사십 절, 사십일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을 보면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사람을 두 종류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깨어있는 자와 준비하고 있는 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오늘 본문에서 열 처녀가 다 오 절 말씀을 보면 다 졸며 잘 새거든요. 다 잤습니다. 물리적으로 얘기했을 때 깨어있다, 문자적으로 깨어있다, 준비하다라는 단어는 굉장히 쉽게 저희들이 인식하지만 진짜 깨어있었다라는 게 뭐지? 잤는데? 라는 것을 보면 우리가 예수님의 다른 표현에서 좀 찾아봐야 될 것 같다. 깨어있다라는 표현, 준비한다라는 표현이 어떤 표현에서 우리가 좀 받아들이고 더 생각을 해봐야 되는지 다른 표현으로 한번 봐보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 말씀입니다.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본문은 시작부터 지금 열 처녀를 두 부류로 구분을 해놨습니다. 이미 하나님에 들어갈 어떤 사람들과 들어가지 못할 이들을 청중들이 예상할 수 있도록 지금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고 계시다는 거죠. 그리고 이 슬기 있는 이들과 미련한 이들의 차이를 무엇으로 구분을 했냐면, 물리적으로 보면요, 두 집단, 두 부류 다 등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슬기로운 처녀들은 등에 넣을 기름을 가지고 있었고요. 미련한 이들은 등을 켜기는 켰으니까 오래 못 간 걸로 봐서 그만큼 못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걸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그녀들이 자신들이 이곳에 모인 목적을 안다면, 그리고 목적을 안다면 기름을 더욱 준비할 수도 있었겠다라는 것이죠. 신랑이 낮에 올지 밤에 올지는 모르는 것이니까요. 그쪽 집 사정으로 오는 거니까. 이게 본론, 본문에서 지금 열처녀가 존재하는 이유가 오실 신랑을 맞이하기 위해서 있는 것인데, 슬기로운 이들은 자신에게 주어진 목적을 잘 이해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신랑이 오는데 오늘 우리가 이렇게 옷을 갖춰 입고 모여 있는 이유가 지금 오늘 열처녀라고 불리는 이유 자체가 신랑 맞이하려고 있는 거니까, 이게 오늘 우리의 목, 다른 날은 모르겠지만 오늘 이 열처녀가 모인 이유는 오실 신랑을 기다리는 목적을 가지고 분명한 목적과 이유가 있어서 모인 것이다 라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을 때 아무런 이유가 없이 창조하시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목적을 알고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죠. 단순히 성경으로 봤을 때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을 보면 우리가 만들어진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이유를 분명히 말씀하시죠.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잘 알고 있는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이 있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기 위함이라. 또 창세기 일 장에도 있죠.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을 다스리라 라는 명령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주신, 우리에게 주신 인생의 목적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고 이 땅에서 산다면 마땅히 우리는 하나님께 슬기 있는 자다 라는 평가를 받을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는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가 선택되는데요. 성경은 그에 대해서 이렇게 선포를 합니다. 잠언 구 장 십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생에서 하나님께 지혜롭다라는 그 슬기롭다라는 평가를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주신 목적대로 인생을 사는 것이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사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라는 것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겠죠. 그 다음 오 절 말씀입니다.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세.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죠? 신랑이 그냥 낮에 왔으면, <laughs> 환한 낮에 왔으면 열 처녀 다 아주 즐겁고 기쁘게 그 잔치에 참여를 했을 것인데 어떤 이유는 모르겠지만 지금 신랑이 늦은 밤이 되어서 왔습니다. 그래서 모든 처녀가 다 졸면서 잤습니다. 그래서 신랑이 오는 소리가 들렸는데 그 소리에 다 깼습니다. 그래서 등을 밝혔는데 기름을 준비한 자들은 불을 켰고, 그리고 기름이 딱 떨어진 여성들은 기름을 사러 갔습니다. 또, 또, 또 때마침 기름을 가지러 간 그때 와서 <laughs> 완전히 구분이 된 것이죠. 어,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요? 신랑이 오시는 그 순간까지 기다릴 수 있게 한 원동력이 뭘까? 그러니까 이유가 뭘까? 신랑이 올 때까지 기다릴 수 있었던 그, 꼭 굳이 표현하자면 뭐 인내할 수 있는 그 오시는 그 순간까지 버틸 수 있는 그것은 기름이거든요. 오늘 본문에서 보면 기름입니다. 기름이 있었고 없었고의 차이에서 신랑이 오실 그 순간까지 기다릴 수 있었느냐 없었느냐죠. 등은 다 가지고 있었는데. 그래서 저희들은 해석을 그렇게 합니다. 등이라는 것은 눈에 보여지는 것이기 때문에 눈에 보여지는 사역의 자리, 뭐 직책, 직분 이런 것들을 주로 얘기를 하고 해석을 했습니다. 또 그럼 기름이라는 것은 무엇일까라고 할 때 눈에 보이지 않는 내면의 신앙생활, 일대일로 몰래 몰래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그런데 그녀들이 기름을 준비한 이유가 그 삶의 목적대로지만 그러면서도 신랑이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준비한 것입니다. 그 얘기는 신랑에 대한 존중, 신랑에 대한 소망, 그 기름을 사는 데 있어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기름 사는데 누가 돈 줄까? 잔치집에서 돈 줄까? 아니면 개인적으로 사서 준비해야 될까? 그래서 그들의 관습을 한번 봤습니다. <laughs> 이렇게 찾아보니까 개인이 사는 거더라고요. 개인이 사는데 잔치집에서 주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사는 이유가 무엇일까라고 했을 때 그 주인집에, 잔치집의 기쁨에 함께 참여하는 그것으로 그 모든 것이 상쇄되는 것이지요. 잔치집에서 잔치할 때 내가 산 이 기름의 어떤 에너지, 소모한 재원들보다 훨씬 더 큰 즐거움과 기쁨이 있다라는 소망이 분명하기 때문에 또 신부를 너무 사랑하는 거죠. 아마 이 저 신부 측 들러리나 신부 측 가족, 친척들이었을 겁니다. 이 여성들이 관습적으로 보면. 그러면서 신랑을 존중하는 거죠. 왜? 오실 신랑인데 혹시 밤에 오실 수도 있는데 컴컴한데 불도 안 켜고 기다리면 신랑이 오다가 좋은 옷 입고 오다가 혹은 나귀 타고 오다가 넘어져 버리면 얼마나 부끄러운 일이겠습니까? 신랑을 존중하고 또 그 잔치에서의 즐거움을 소망하기 때문에 기다릴 수 있는 것이죠. 기름을 가지고. 그 기름이 동력이지만 그 기름을 가지고 존중했기 때문에 이런 인내심을 가질 수 있는 것이죠. 그런 것을 보면 아, 지혜롭고 기름의 준비를 통한 인내가 있는 자들이 슬기롭고 선택받은 잔치에 들어가는 사람이다라는 것인데, 요까지만 보면 또 조금 애매한 것들이 있는데 그 뒤에 있는 달란트 비유를 같이 한번 읽어봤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분명한 것 하나가 마음에 떠오르기 시작했는데요.
달란트 비유에서 주인이 종들한테 어떤 의도를 가지고 그 돈을 나눠준 것 같습니다. 어떤 의도인지는 들어있지는 않지만 칭찬받은 두 종의 어떤 칭찬이 같은 걸로 봐서는 수익 증가를 위해서, 그러니까 어느 정도 수익을 만들어내라라는 그 문제로 돈을 나눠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 동, 동일한 똑같은 칭찬을 들었으니까요. 그런데 셋째 종, 한 달란트 받은 종이 주인을 평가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예전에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아, 이 종이 주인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종이 나쁜 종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다시 이 종이 한 말을 읽어봤습니다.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바꿔서 무슨 생각이 드냐면, 예를 들어서 이 종의 말이 진실이라면 진짜 주인이 나쁜 사람인 겁니다. 돈을 착하게 번 사람이 아니고 진짜 악덕으로 번 사람인 겁니다. 그런데 이 종이 착한 사람이야. 그래서 나는 주인의 재산을 증식을 못 시켜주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나쁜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재산 증식시켜줘봐야 나쁜 사람 재산 증식시켜주는 건데 내가 이걸 왜 해야 돼? 하면서 묻어놓은 거죠. 왜? 손해를 입히면 주인이 나쁜 사람이니까 맞아 죽을 것 같으니까. 손해는 안 끼쳤단 말입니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런 생각이 들면서 어떤 생각이 마음에 드냐면, 주인이 악한 사람이면 종이 착한 사람이 같이 살 수 있을까요? 못 살 것 같습니다. 주인이 착한 사람이야. 그럼 종은 악한 종이 그 집안에서 살 수 있을까요? 예, 악한 종이니까 살 수 있겠죠. 근데 마지막 어떤 결정적인 순간이 왔을 때 주인이 그 종을 데리고 있을까요? 그러면서 지혜로운 슬기로운 처녀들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갔고, 미련한 처녀들은 초청, 초대되지 못한 그 상황을 보면서 하나님은 지혜로우시지. 하나님은 지혜로운 하나님이시잖아. 그렇기 때문에 지혜로운 자들을 데리고 가시는 거 아닐까? 하나님은 인내와 오래 참음으로 우리를 선대해 주셨잖아. 우리를 모두 구원해 주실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을 보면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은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길 원하시느니라. 그 말씀 때문에 그 소망으로 우리한테 오래 참아주시는, 돌아올 거야. 너네들 나에게로 돌아오게 돼 있어. 다 회개하고 돌아올 거야.
그 소망과 희망으로 우리를 기다려 주시는 거잖아요. 그 슬기로운 처녀들은 그것으로 기다린 거잖아요. 아, 그런 걸 보면 슬기로운 처녀들은 하나님을 닮았구나. 달란트 주인이 나쁜 사람이었으면 그 앞에 두 종도 악한 종일까요? 좋은 종일까요? 악한 종이었을 겁니다. 돈 버는 방식이 주인하고 똑같이 했을 것입니다. 그럼 그 사람들은 그 주인 집에서 같이 영원히 사는 거죠. 왜? 주인하고 생각이 같으니까요. 주인하고 똑같이 돈 벌어먹으니까요. 근데 주인이 선한 사람이라면 그들도 선한 방법으로 큰 수익을 얻었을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고방식대로 살아가는 사람만이 들어가는, 하나님께서 들어가게 해주시는 나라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생각을 하니까 어려서부터 성경을 읽으면서 가졌던 질문 하나가 풀렸습니다. 왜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자기를 이렇게 계속 말씀해 주시려고 할까? 내 생각은 이렇다. 내 마음은 이렇다. 굳이 하나님이 왜 그런 걸 드러내시냐라는 거죠. 나는 신이다. 그게 절대법이다. 변하지 않는다. 그것이 진리다. 하시면 되는데, 내 마음은 이렇거든. 그리고 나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 그리고 나는 이런 행동도 하잖아. 예수님을 보내셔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사고방식을 인간이 해낼 수 있는가 없는가를 완벽하게 보여주시잖아요. 하나님의 하트를 가지고 하나님의 마인드대로 사셨던 예수님의 그 모습으로 우리한테 그렇게 할 수 있다니까. 아유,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같이 어떻게 삽니까? 그래서 내가 너희 마음에 들어가잖아. 내가 너희 마음에 있잖아. 나한테 묻고 나하고 같이 살아가면 지혜롭고 슬기로운 사람이 될 것인데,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사람이 무엇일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사람이 무엇일까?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마음을 품고, 여기서 마음은 마인드입니다. 하트도 되겠지만 그 예수님의 사고방식과 행동으로 살아감을 통하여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